이번 시간에는 어린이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그림 스케치를 할 때는 손에 최대한 힘을 빼고 그림을 그려주는 게 포인트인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필 쥐는 것처럼 이렇게 쥐면 자기도 모르게 글씨 쓰듯이 손에 힘을 주고 눌러 쓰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스케치를 할 때는 연필을 이렇게 쥐고 그림을 그려주면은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려줄 때도 편하고 손에 힘이 거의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흐리게 스케치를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잡고 그려도 되고, 나는 뭐 이렇게 연필 쥐듯이 그리고 싶어요 하면은 이렇게 그리는 대신에 손에 힘을 빼고 최대한 흐리게 그림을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 자, 처음에 그림을 그릴 때는 땅을 그려줘요. 한 번에 찍 긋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여러 번 겹쳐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면 돼요. 어차피 나중에 지울 거라서 막 이렇게 이렇게 삐져나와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그리고 동그라미 세 개를 그려줄 건데 여러분들이 얼굴 크기를 어떻게 그릴까를 생각해 보세요. 나는 한 이 정도로 얼굴 크기를 하고 싶어 그러면 이 정도 크기의 동그라미를 그려주면 되고, 나는 좀 작은 얼굴을 그리고 싶어 이러면 그 원하는 크기만큼 동그라미를 그려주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 구역을 나눠주는데 땅에서부터 출발할게요. 땅에서부터 내가 얼굴 크기를 나는 한 좀 크게 그릴까? 요 정도가 좋겠어 하면 요만큼. 그리고 원을 그려줄게요. 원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선을 여러 번 그어서 최대한 원 비슷하게 그려주면 되고, 원이 아니고 찌그러진 네모 모양이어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대신에 쉽게 지울 수 있게 아주 흐리게 그려준다는 거. 얘도 동그라미를 그리는데 동그라미가 찌그러져도 괜찮다고 했어요. 얘도 이렇게 또 똑같이 동그라미 세 개를 그려줄게요. 완벽히 똑같지 않아도 된다 그랬어요. 이거는 스케치이기 때문에 대강 형태만 잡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원이 찌그러져도 괜찮아요.
근데 나는 동그란 얼굴 말고 조금 불 부분이 약간 들어갔으면 좋겠어 하면은 여기를 약간 깎아주면 되죠. 이렇게 깎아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귀. 귀는 위치가 맞아야 되겠죠, 양쪽이. 살짝 선으로 이렇게 그어보세요. 아니면 연필로 이렇게 딱 대봐요. 어? 좀 다르죠? 그러면 수정하면 되죠. 흐리게 그렸으니까 여러 번 고쳐도 돼요. 그리고 얼굴 형태 잡았어요. 자, 그 다음에 목. 가운데 부분에 목. 그리고 몸통 표시해줘요. 몸통 표시는 나는 몸을 두껍게 그리고 싶어요. 얇게 그리고 싶어요. 여러분 마음이에요. 다만 선생님은 얼굴 정도, 얼굴 정도 오게 여기까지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서 선을 쫙 삼각형을 그려줄게요. 이렇게 삐져나왔어. 그냥 이렇게 해도 돼. 근데 난 좀 싫어요. 그러면 약간 이렇게 안으로 넣어도 되죠. 스케치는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여러 번 지울 수 있어요. 그리고 다리. 다리는 얘의 반 정도 여기. 여기 엉덩이에서 그대로 쫙 내려오면 그래 되죠. 근데 선생님은 좀 정말 약간 사람 다리처럼 허벅지가 두껍고 종아리로 갈수록 날씬해지니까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그어줄게요. 또 그어봤더니 이렇게 너무 삐뚤어졌어요. 그러면 지우개로 샥샥 지워주고 고치면 되죠. 스케치는 한 번에 절대 잘 그릴 수 없어요. 여러 번 여러 번 수정해서 마음에 드는 모양이 나올 때까지 계속 이렇게 바꿔주다가 마음에 든다 싶으면 선을 흐리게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이렇게 겹쳐서 하나의 진한 선처럼 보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선은 필요 없는 선은 이제 지워주죠. 살짝만 지워도 잘 지워져요. 아주 흐리게 스케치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어깨는 선생님은 여기 볼 정도까지 여기 이렇게 선을 착 표시해주고, 얘도 어깨에 여기 여기 볼 표시해줬어. 그리고 여기 일자로 어깨가 삐뚤어지면 보기가 안 좋죠. 안 삐뚤어지게 연필로 이렇게 확인해 보세요. 삐뚤어졌나 안 삐뚤어졌나. 그리고 나서 목에서 연결, 연결. 이게 살짝 올라갔죠? 그러면 고쳐줘야지. 깎아주는 거예요. 연필로 이렇게 지워주면 돼요. 그 다음에 팔은 여기 허리선, 이 손목이 오게 연결해 줄게요. 손목이 오게. 그리고 팔 이렇게 내려줘요. 쭉, 팔도 쭉. 그리고 한 요 정도, 요 정도 선을 표시해주고, 여기에서 손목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아래로 손목으로 내려갈수록 점점 얇아지잖아요. 여러분 몸을 이렇게 살펴보면, 그래서 약간 얇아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선을 살살살살 그어줘요. 살살살살살살 그어줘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몸통 쪽으로 향하게 엄지손가락 살짝 그려주고 엄지장갑처럼 이렇게 그려줘요. 그리고 몸 그렸더니 내가 몸이 너무 두꺼워. 그러면 몸 줄여주면 되죠. 이렇게 다리도 줄여주면 되죠. 그리고 지워줘요. 다리는 이렇게 일자씩 그어주면 서 있는 모습. 근데 나는 다리를 쫙 벌리고 있는 걸 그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이 아니고 사각형으로 그냥 내리 그어줘요. 이렇게. 로봇 같죠? 약간 어색해 보여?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말한 것처럼 살짝 줄여가면서 시옷자를 그려주면 약간 다리 벌리고 있는 모습이 완성.
발목. 그리고 발을 그려줄 때는 발은 선생님이 선호하는 위치는 여기 얼굴 정도 쭉 내렸을 때, 여기 얼굴에서 쭉 내렸을 때, 어, 얘는 그럼 너무 적, 짧죠? 그러면 옆에 애랑 비슷하게, 옆에 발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신발 완성. 여기 아까 그었네? 손 이 상태로 해도 되고, 선을 하나, 두 개 정도 그어주면 오므리고 있는 손 모습도 되죠. 그리고 나서 요 안에 스케치를 지워주면 기본 몸이 나와요. 뭐 옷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디자인해가지고 이렇게 옷 만들어주면 되죠. 이것도 살살 지워가면서 흐리게 반팔, 반팔 입혀주면 이렇게. 반팔 입혔더니 여기가 너무 두꺼워 보여. 그러면 또 이렇게 깎아주면 돼요. 이렇게 팔을 깎아요. 얘도 깎아. 이거 지워주면 되죠. 그리고 나서 남자를 그리고 싶어요. 그러면 가르마는 이쪽 해도 되고 이쪽 해도 되고 일자 짝 그어주고 여기 귀가 있는 요 얼굴 부분하고 연결, 그리고 여기도 연결, 약간 안으로 동그랗게 연결했어요. 그리고 여기 동그라미 얼-, 머리 착 붙이면 되게 좀 어색해 보여요. 그래서 여기 스케치선에서 약간 일 밀리미터 정도 띄워가지고 따라가죠. 이렇게 착착착. 여기도 따라갔어요. 남자 머리 완성이에요. 근데 나는 여기에서 조금 더 예쁜 머리 하고 싶어, 뭐 신기한 머리 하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뭐 이런 머리 이렇게 살짝 해도 되고. 그리고 눈, 코, 입, 점, 제일 간단한 얼굴 표정, 눈, 점점. 코는 이렇게 위로 솟아도 되고 아래로 내려도 되고, 이번에는 이렇게 위로 살짝.
웃음. 완성됐어요. 나는 여자를 하고 싶어. 그러면 여기에 긴 머리 하고 싶어. 그럼 긴 머리 붙여주면 되죠. 여기도 착착착 붙여줘도 되고. 묶은 머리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뭐 이렇게 해도 되고.